시내물 그래도 샛길도 있고 고속도로도 있고, 아니 안 되면 샛길이라도 가서 그것이 자꾸 자꾸 느낌을 가져가지고 그게 커져서 큰 길로 이렇게 확장도 하고, 그 각자 이 체질이 따로 있지 않느냐.
예.
그런데 정답만 얘기를 하니까 큰 길로만 바로 가라. 이렇게 하니까 그거 아닌 모양이다. 큰 길로 가야 되는 모양이다. 하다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아닌 모양이다. 이렇게.
그렇죠.
<laughs> 예,
그런 경우가 거의 대다수죠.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이런 모임이 필요한 거예요.
예, 예.
맞아요. 저는
예, 이런 모임이 그래서 필요한 거거든요.
내가 정신통일을 해가지고 나와 어떤 자연과의 어떤 대화를 통해 가지고 조화를 이뤘을 때 성공적으로 어떤 기운의 세계하고 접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우리 딴 생각을 조금 한다든지, 분명히 어떤 그 인식은 객관으로 하지만 실제 호흡을 통해서 내 것을 만드는 데에서는 전적으로 나와의 대화다 이 말이죠. 그게 주관이 객관하고 정확하게 거의 주관하고 합쳐져야 내 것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아직은 뭐 중간 단계 <laughs> 좀 왔다 갔다 이 느낌이 있다가 없다가 하는데 좀 어느 정도 조금 계속 해볼 필요는 있겠다 싶은 단계입니다, 지금.
선생님처럼 이렇게 굉장히 뭐 아팠다든지 뭐 했다든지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자기한테 할 수 있을 만한 계기가 있어야 돼요. 일반적이면 못해요. 음, 음,
그렇죠. 그런 부분도 있고, 예, 저도 이제 명명에 이제 30년, 87년도에 이제 명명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7명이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한 570명?
명명회가.
예, 한 570명 정도 되는데, 거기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또 손가락으로 꼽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명명학교는 이제 저 랑만수련기 보고 오시는 분들, 예.
예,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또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저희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인연이 있는 분들만 오세요.
그래요. 이런 공부는 이렇게.
예. 인연이 있는 분들만 오시고, 오셨다가도 또 인연이 아니신 분들은 또 다른 데로 또 찾아가세요. 다른 데를 찾아가셔. 예, 저는 이제 보니까 두 종류더라고요. 다른 데로 가시는 분들은. 하나는 외부에서 타력이 들어와요. 자기가 공부를 해가지고 자기의 어떤 수련 결과로 체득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느 순간에 순식간에 이제 타력이 들어와가지고 몸이 그냥 확
음, 음. 어,
어, 네.
화우처럼 확 타오르면서 이제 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빴던 부분들이 치료가 되는 거예요.
치료가 돼요. 그러니까 이 양반들 입장에서는 평생 그 난치병처럼 가지고 왔던 것들이 사라지니까 예, 엄청 좋아.
아, 예. 순간 이제, 예.
근데 왜 이렇게 되는지 원인을 몰라요.
네.
원인을 몰라. 그래가지고 이제 이분들이 지금 이제 정보사회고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에 엄청 정보들이 많으니까 막 뒤지는 거예요. 뜨거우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화우라는 게 있어.
네, 예, 예.
이제 화우를 찍어가지고 찾아. 그러다가 이제 랑만도 보게 되고, 그러고 이제 막 찾아다니면서.
음,
근데 이분들은 내 스스로 공부를 한 게 아니야. 근데 우리는 와가지고 이제 하면은 앉아서 공부하라고 그러잖아요. 응? 네 안에서 찾아라. 내 안에 다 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 공부 자체를 안 했던 분들이기 때문에 이 자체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이 호흡하면은 우리 저 심성기도 했지만 20년 12월 달부터 해가지고 그 하루 막 7시간, 8시간, 처음에
예.
대단하죠.
2시간으로 시작을 했다가
백수라서 시간을 많이
이제 4시간 이상 해야 된다고 하니까 막 이제 그리고 이제 본인도 공부가 잘 되니까 재밌으니까 더 하게 되거든요. 7시간, 8시간 하게 되니까 스스로 막 증득을 하잖아요. 체득을 하잖아, 몸으로. 심신으로. 근데 그분들은 이런 과정이 없는 거예요. 외부에서 힘이 들어와가지고 그냥 몸이 확, 불길이 확 들어와가지고 온몸이 확 열리면서 그 평소에,
뭐 그렇게 해도 되나요?
아, 그런데 있더라고요.
순간? 음, 음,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를 찾아왔었고, 좀 조식하세요.
음.
잠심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또 서서히 서서히 공부한 만큼 열어가고 밝아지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그걸 못 기다려요. 답답해. 성질이 급해. 그러니까 딴 데를 찾아가셔.
딴 데를 찾아가는 거는 뭐죠? 뭐 다른 단체?
다른 단체를 찾아가요. 많잖아요. 뭐 한마음 수련이라든가.
많습니다, 보니까.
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일단 그 박학다식해. 주역을 공부를 했다든가 사주를 공부했다든가, 그리고 뭔가 그 중에 뭔가 하나는 나름대로
음, 음, 음.
네.
이론적인 정립을 가지고 있어.
나름 그러죠.
예, 나름
예, 예.
뭔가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서 이제 막 찾아다니다가 랑만수련기도 보고 이제 와서 조식법을 하면은 이제 심신이 좋아진다, 개발이 된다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 해요. 했는데 조식법, 저는 이제 순하게 자연스럽게 단전까지 가라. 천인무봉으로 가라. 의식을 집어넣지 말고 힘을 넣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분들은 그게 아니야.
그 되게 어려워요.
예, 이분들은 이제 욕심이 있으니까 호흡을 하면서도 그리고 이제 초수에 대해서 또 되게 또 저희를 뭔가를 가지고 있는 게 있어.
<laughs> 음.
호흡 길이에 대해서 그 로망이 있는 것 같아.
견디기 쉽지 않잖아요.
저도 이제 그 부분은 뭐 3년 했으니까 충분히 이해는 하죠. 근데 저는 이제 그거는 저기 백년하청이다. 응? 저기 길이 안 열리는 상태에서 호흡 늘리는 거는 100년 해봤자 아무 짝에도 소용없다. 얘기를 하지만 그분들은 그게 아니에요. 자기가 박각다식으로 맞더니 호흡 길이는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제 힘을 써요. 의식을 집어넣어. 그러니까 이제 단전이 열리고 좌협이 열리는 것까지는 좋은데 힘을 쓰니까 좌협에서 뒤로 빠져버려요. 이렇게 뒤로 빠지는데 대맥 돈다고 하는, 대맥 돈다고 하는데 이걸 또 권장을 하더만요.
닥치고 다녀요.
권장을 하는 데가 있어요.
예, 예, 그 봤습니다.
예, 거기는 뭐 하단전, 중단전, 상단전은 다 이렇게 돌려야 된다는 얘기를 저도 거기서 공부하다 오신 분한테 얘기를 들었거든요.
사이트에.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제 기억으로는 두 명이 기억이 나는데 뒤로 빠졌어요. 그러니까 좌협에서 뒤로 빠졌어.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셨거든. 예, 이렇게 올라와야지, 소수천 행동 어머니 뱃속에 있던 길대로 와야지, 그 길을 벗어나면은 그 옆길로 샌 거다. 그래가지고 야, 그건 옆길로 샌 거니까 다시 단전에다가 모아가지고
그러면 만약에 빠지면 어떻게 해요?
빠졌을 때는 저기 의식을 넣지 말고 호흡에다가 힘 빼고 단전에다가 모으면은 다시 또 정상적으로 돌아가요.
음. 다시
쉴 필요가 없어. 근데 본인들은 뒤로 빠졌어요. 제 지금 명명학교에 있다가 나간 친구 중에 두 명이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이제 이 얘기를 했는데 이걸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른 거는 다른 단체도 모르고 아예 모르는데 만약에 이제 그런 분들이 선생님 그랬잖아요.
예.
이제 뭐 다른 단체는 뭐 이렇게 일부러 돌리기도 한다.
예.
그러면은 거기도 나름 뭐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그 부분은 호흡하는 데는 다들 자기 그 목표가 있다.
음, 음, 음.
응? 근데 우리는 명명하는 것이 우리 목표잖아요. 연정원 조식법의 목표는 명명하는 데 있어요. 명명하는 데. 밝은 것을 다시 밝히는, 내 정신을 밝히는 데 있거든요. 내 정신을 밝히려면 조식법을 해야 되고, 그 조식법을 하려면은 잠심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잠심을 어떻게 해야 된다? 순하게 자연스럽게 단전까지. 호흡이 천인무봉해야 돼. 의식이 일도 들어가면 안 된다 이거예요.
유튜브 방송에서 가장 와닿는 게 순하고 자연스럽게 호흡의 길이에 연연하지 마라.
예. 그렇죠.
그게 상당히 와닿습니다. 기존의 책에서는 똑같이 해라. 예? 밀고 당기는 걸 똑같이 해라.
예.
시간을 맞춰라 그러는데 그것보다는 자연스럽게 몸을 녹여서 흐름을 이렇게 자연스러움을 유지해라.
예.
근데 그게 와닿은 게, 왜냐면 되게 중요한 게 앞에 이 책에서 정답만 얘기하면 정답 아니면 큰일 난 줄 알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경험을 했으니까. 예.
그죠? 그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그리고 너무 간단하게 얘기해요. 그렇게 호흡만 하면 된다. 근데 막상 해보면 이거 압이 깜깜합니다. 한번 막 속이 갑갑하고 느낌이 뭐가 기운이 쌓이는 느낌이 있으면 모르는데 뭐
맞아요, 갑갑해요.
예.
이렇게 뭐 가슴이 막히는 것 같고 하다가 또 욕심은 생기는데 또 맞추려면 잘 안 맞춰지고 뭐 그러니까 또 다른 것도 없나 하다가 또 말게 되고 잘 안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laughs> 예.
이렇게 하고 싶은데 예.
그렇죠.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적응을 할 수 있는 그래서 도인체조라는 것도 있을 것 같고 또 꼭 코로 여기만 쳐다보고 해야 되는지 그냥 숨을 이렇게 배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람을 싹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면 안 되는 건지 예?
두 개 중에서
그냥 예, 예. 숨만
내가 잘 되는 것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8차선, 명명대로 8차선 길이라고 하면 그 1차선부터 8차선까지 다 용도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 부분들이 저는 이제 크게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단전만 보고 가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호흡을 따라다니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이제 호흡을 관하는 방법이 있고, 단전까지 들어왔구나, 나갔구나.
예. 결국은 그거 다 해봐야 돼요. 나한테 뭐가 맞는지.
예, 저는 그 세 가지를 다 해봤어요.
예.
그래서 그런 다양한 방법들을 아니 예를 들어서 시내물에도 샛길도 있고 고속도로도 있고 아니 안 되면 샛길이라도 가서 그것이 자꾸 자꾸 느낌을 가져가지고 그게 커져서 큰 길로 이렇게 확장도 하고 그 각자 이 체질이 따로 있지 않느냐.
예. 예.
그런데 정답만 얘기를 하니까 큰 길로만 바로 가라. 이렇게 하니까 그거 아닌 모양이다. 큰 길로 가야 되는 모양이다. 하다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아닌 모양이다. 이렇게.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그런 경우가 거의 대다수죠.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이런 모임이 필요한 거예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는.
예, 이런 모임이 그래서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제가 다 해봤어요. 근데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호흡을 관하는 것이, 따라다니는 것이 저는 제일 편하고 잘 되더라고요.